안녕하세요, 오토모빌 게러지입니다. 저는 오늘 여기 동두천에 나와 있습니다. 뒤에 보이는 만트럭 TGM320인데요. 여기에 옴니뷰 NS4 3D 어라운드 뷰 설치할 겁니다. 화물차를 어제 구입하셨어요. 그러니까 완전 초보 운전이시라 사각지대 사고가 걱정되셔서 이렇게 맡겨주셨는데, 오늘 여기서 작업을 하고 이제 또 김포도 가야 되는데 4채널 어라운드 뷰 설치 잘 끝내 보겠습니다. 지금 적재함에서 작업 중입니다. 사이드 카메라 배선 윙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여기 보시다시피 겉에 노출되는 거 없이 안으로 깔끔하게 숨겼어요. 대들보에 배선 몰딩도 없죠. 자, 여기를 관통을 해서 배선은 저 앞쪽까지 갔습니다. 자, 이렇게 곽간 타공해서 배선이 나왔기 때문에 적재물에 의한 배선 손상이 전혀 걱정이 없는 그런 작업 방식입니다. 그리고 앞쪽에서는 배선 뭐 corrugate 다 씌웠고, 케이블 타이 이제 묶을 수 있는 마운트하고 케이블 타이 사용해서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윙을 다 열어도 전혀 문제 없도록 배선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배선 이제 밑으로 내려갈 거고요. 밖에 나가서 카메라 설치 위치 또 한번 말씀드리고 갈게요. 후방 카메라는 기존에 있던 카메라 바로 밑에다 설치했는데요. 요거 사진으로 좀 대신할게요. 그리고 측면 카메라는 차량 총 길이에서 정중앙이 되는 위치에 이렇게 지금 설치가 된 상태입니다. 위에서 내려온 배선은 이렇게 corrugate 다 씌워서 차량 안쪽으로 들어갔어요. 전방 카메라 배선도 정리 잘 해놨고요. 후드에 이렇게 카메라 설치됐습니다. 이 junction box 통해서 지금 실내로 들어갔고요. 지금 이제 내부에서 배선 정리하고 calibration만 하면 작업은 마무리가 됩니다. 잘 마무리 해볼게요. 자, 공차 보정도 잘 끝났습니다. 패턴 삼각형 이렇게 앞뒤 동일하게 깔끔하게 calibration 잘 끝내드렸어요. 자, top view를 통해서 차량 주변 다 확인하실 수가 있어서 화물차 초보 운전자분들은 이 어라운드 뷰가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면도 상시로 이렇게 보여주게 되죠. 주행하면서 버튼 누르면 좌측, 우측 이렇게 직관적으로 볼 수 있고, 뒤쪽 자세히 보는 rear 3D, 그리고 후방 카메라 전체 화면까지 이렇게 5가지 view mode를 보실 수가 있고요. 좌회전 깜빡이를 누르면 이렇게 좌측 측면을 자동으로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끼어드는 차량에 의한 사고도 예방할 수 있고요. 버튼 누르면 살짝 당겨서도 보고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같이 보는 view mode 활성화됩니다. 우회전 깜빡이 나오면 우측 사각지대 사고 많이 나잖아요. 이렇게 다 보여주기 때문에 그런 사고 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라운드 뷰는 꼭 설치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동두천에 와가지고 만트럭 wing body에다가 옴니뷰 NS4 3D 어라운드 뷰 10.1인치 모니터 사용해서 잘 설치 끝내드렸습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세요. 감사합니다.